안녕하세요. 이번 주 광고를 맡은 하원 마르투스,
채은 마르투스입니다.
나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삶 사는 한 주 되셨나요?
네. 사랑과 세상 앞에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을 거는 마르투스로 산 한 주 보내셨나요?
네. 좋은데요? 그럼 광고 이미지 띄워주세요. 첫 번째로 새생명 초청 예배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새생명 초청 예배와 추수감사주일이 다음 주로 다가왔어요.
와! 다음 주 주일 대학국 예배 시 은혜 식탁이란 주제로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의 성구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우리 함께 합독했으면 좋겠는데요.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시작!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직 죄인임을 모르는 복음을 전달받지 못한 친구들을 두고 기도하며
자신이 먼저 살아나는 이번 새생명 초청 예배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목요일인 십삼 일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치러집니다.
우리 듀나미스 대학국에도 열네 명의 수험생 마르투스들이 있으니
주보 기획면의 명단과 기도 제목을 참고해 주셔서 대학국 모든 수험생들을 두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로 다음 세대 위원회 연합기도회 안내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문화센터 삼 층 드림홀에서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듀나미스 마르투스 모두 참석하셔서 다음 세대를 향한 열정을 회복하는 기도회로 인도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직분자 임명식이 이번 달 십일월 이십삼 일, 삼십 일 진행됩니다.
십일월 이십삼 일은 회장단과 임원단,
십일월 삼십 일은 순장과 새담이가 임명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께서 주실 직분을 위해 미리 준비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르투스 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히스기야 기도회입니다.
히스기야 기도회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는 항상 매주 월, 화, 목 오후 여덟 시에 비전센터 사백삼 호 일본어 예배국실에서 진행되니
히스기야 기도회를 통해 올해 마지막까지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마르투스 되시기 바랍니다.
토요 파워 기도회 또한 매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드림홀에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으니
토요 파워 기도회에서 다 함께 오예지들과 새 친구들을 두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듀나미스 성경 읽기, 말씀의 검을 만드는 철공입니다.
매일매일 계속해서 업로드되고 있으니
이번 주도 철공 컨텐츠를 묵상하며 말씀의 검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나머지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이번 주 교재 나눌 주제는 치유받고 싶은 나의 왜곡된 마음은
예수가 나의 치료자이심을 믿고 맡길 수 있는가입니다.
은혜로운 교재 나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올라오셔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